안녕하세요. 미국 재정가의 데니얼입니다. 미국은 의료 비용이 많이 드는 나라로 유명합니다. 평소에 건강관리 잘 하셔서 병원 가는 일을 없게 하는 것이 바로 돈을 절약하는 일이고 노후 삶의 질을 높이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재정 가이드는 지난 가을 의료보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미국에서 오랫동안 현역 약사로 봉사하고 계시는 제니리 선생님을 모시고 약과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니 선생님.
안녕하세요. 유익한 채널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제 진행을 어, 같이 도와주실 또 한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이모 Suyeoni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심수연 씨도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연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저희들 요즘 COVID 사태로 인해서 같이 모여서 촬영하는 게 어렵게 됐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virtual로 만나서 이번 촬영을 기획해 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어, 캘리포니아 산호세에서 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심수연 쌤은 캘리포니아 어, 몬터레이 지역에서 살고 계시고, 그리고 또 우리 제니 선생님은 텍사스 달라스 인근에서 살고 계십니다. 어, 미국 땅이 굉장히 넓어요. 이쪽 그 달라스하고 이쪽 캘리포니아하고는 시차가 좀 두 시간이나 나는데 저희가 이렇게 멀지만 예, 또 이 같은 virtual 공간에서 같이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아, 첫 번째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니 선생님, 아, 제가 알기로는 한국의 약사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미국에 이민을 오셔서 약사 일을 하려면 어, 다시 소정의 교육을 받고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제니 선생님께서는 미국에 이민 오셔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의 일을 하게 되었나요?
아, 네. 어, 저는 한국에서 약대를 졸업했는데요.
네.
어, 관리약사로 일한 경력은 일 년이 채 안 됩니다.
네.
아, 왜냐하면 러시아 모스크바로 의료 선교 활동을 하기 위해서 떠나게 되었거든요.
아,
어, 거기서 한국과 미국의 어, 후원교회에서 약품을 공급받아서 러시아 의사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러시아어로 약의 용량과 용법 등을 번역하여서 러시아 의사와 치과 의사, 간호사들과 함께 지역 주민들을 의료 선교 봉사하는 그런 클리닉에서 어, 일을 하였고요.
네.
어, 그리고 세월이 지나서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되었는데 그때 제가 우연히 어떤 기사를 보니까 미국은 약사가 너무 부족해서 시골 같은 곳은 어, 처방약을 구할 수가 없어서 사람이 죽기도 한다는 거예요.
오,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 저 같은 어, 외국인 약사도 소정의 그런 시험과 자격을 통과했을 때 취업의 길이 열렸다는 그런 어, 소식을 접하고 미국 약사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시험 과정은 제가 전문 과목을 일 차 패스한 후에 병원 약국과 커뮤니티 약국에서 천오백 시간의 인턴 시간을 수련을 했고요.
음, 음. 네.
어, 네네.
천오백 시간이요?
어, 그런데 천 시간을 채우고 나면 이 차 시험을 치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요.
네. 네.
어, 그래서 전문 분야 시험과 또 약사법 시험, 그 이 차 시험을 다시 패스를 해서 라이센스를 취득을 하였습니다.
네. 음, 음.
여기 제니님, 어, 천 시간 그러니까요.
네.
어, 굉장히 많은 시간 같은데 그게 보통 어, 기간으로 하면 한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네.
뭐 몇 달이에요? 아니면 몇 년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는 풀타임 어, pharmacist intern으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
진짜, 예. 천 시간이니까.
음,
지금은 기억에는 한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구나.
네네.
음, 음,
그래서 그 registered pharmacist가 supervisor로 저를 감독을 하면서 어,
음.
네.
약사로서의 그런, 그런 인턴십을 한, 한, 한 일 년 정도 어, 제가 과정을 마쳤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합쳐서 한 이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이 모든 과정을 끝내는데.
음.
그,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어, 약대를 졸업하고 이제 미국에 와서 미국 약사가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경우, 어, 제니님처럼 한 이 년 정도 준비하면 음, 미국 약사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네네.
뭐, 보편적으로 말해.
어, 아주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laughs>
예, 예.
이거는 어, 개인별로 얼마나
음, 음,
음, 차는 있겠지. 음,
영어가 준비되어 있는지 그게
음,
그렇겠네요. 음, 네.
관건이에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미국에 일찍 오셔서 여기서 대학을 다니신 분이 약대를 지원하시길 원하면 아마 저보다 더 빨리 이 과정을 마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미 영어를 어, speaking에 있어서 준비가 많이 되셨을 테니까요.
네.
어, 근데 이제 저는 그때가 first generation 일 세대로서 그 Test of Spoken English를 테스트를 통과해야 했는데 저는 전공 시험보다 이 영어 시험이 더 어려웠어요.
음, 그렇죠. 음. 아, 아, 그 영어 시험도 합격을 해야 되는 거군요.
네, 사실 이것
음.
음,
때문에 외국인 약사들이 상당히 좀 힘들어 했어요. 네, 그래서 저도 textbook을 거의 한 권을 이제 통째로 다 외워야 했고요.
음, 네.
그리고 네, 한 세 번 정도 시도를 한 끝에 합격을 했습니다.
아, 네.
네.
The reason why I called is that the doctor prescribed some medication, which is antibiotic for him. And uh, my record shows that uh, he was allergic to same kind class antibiotic before. Uh, it's not like one hundred percent the same medication, but there's like twenty-five percent cross allergy reaction between those two. 영어만 뭐 준비되시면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 약대를 나와도 어, 이천삼 년도 이전에 졸업하신 분은 사 년제 대학이 요건이고요.
음, 음,
그 이후로는 육 년제 약대를 어, 과정을 마쳐야 아마 어, 엔에이비피에서 application을 받아줄 겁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미- 한국도 지금 이제 사 년제에서 육 년제로 바뀌어서 그렇게 된 건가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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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어, 제가 그런 얘기 들었어요. 지금은 좀 약사가 좀 포화 상태라서 굉장히 좀 어려웠는데, 제니 선생님이 시험 보고 그럴 때는 조금 지금보다는 좀 쉬우셨다는 얘기 들어서, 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쵸. 그때는, 어, 제가 조금 전에 언급한 대로, 어, 신문에서 그런 기사를 읽었었잖아요.
음, 음, 음,
약사가 부족해서 굉장히 사람들이 힘들어한다.
네,
그래서 약사가 정말 부족했고요.
음,
어, 심지어는 제가 라이센스를 취득하기까지 대기를 했었어요.
음,
월그린 같은 company가.
아, 네, <laughs>
네. 약사 면허가 취득되자마자 바로, 어, 스카웃을 받아서 그때는 이제 어, sign-on bonus라고 해서 이 년가량 같은 약국에서 약국 근무지를 옮기지 않고 계속 일을 하면 어, 상당한 어, 보너스를 받고 그리고 일을 시작을 했었죠.
음, 어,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제가 듣기로는 아, 그런 케이스는 제가 못 본 것 같고요.
음,
지금은 스카웃이 되었다는 얘기는 제가 거의 못 들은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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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사가 포화 상태라서 시골조차도 구하려면은 오랫동안 대기를 하는 걸로 제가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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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지금은 이제 좀 사정이 예전보다는 조금 달라졌겠군요. 음,
네, 그래도 뭐, 어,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으니까, 어, 오랫동안 참고, 네, 계속해서, 어, 네, job을 search하면은 또 구해지는 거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면요. 음, 음, 음.